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십일 한영신문 뉴스투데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가 어제 전남 담양 무정면 산사태 피해 현장을 방문해 피해 상황을 보고받고 피해 주민들을 위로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김현숙 기자, 자세한 내용 전해주시죠.
어제 오후 정세균 국무총리가 전남 담양 무정면 산사태 피해 현장을 방문해 관계자들에게 피해 상황을 보고받고 피해 주민들을 위로했습니다. 담양군 일대에는 지난 칠 일부터 이날까지 오백사십육 점 구 밀리미터, 봉산면이 최대 육백사십일 점 오 밀리미터 등의 많은 비가 내렸으며 이로 인해 두 명이 숨지고 한 명이 실종하고 한 명이 다치는 등 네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이날 피해 현장에는 정 총리를 비롯해 김영록 전남도지사, 지역구 의원 등이 방문했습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는 이날 곡성군, 구례군, 담양군, 화순군, 장성군, 영광군, 나주시 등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해 줄 것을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정세균 총리는 피해도 신속하게 복구해야겠지만 근본적인 대책을 세워 이런 재해가 반복되지 않게 해야 한다며 피해 지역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되도록 대통령께 건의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한영신문 김현숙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통영해경이 거제시 남부면 해금강 십자동굴에 고립된 스물세 명을 구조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김영길 기자, 자세한 내용 전해주시죠.
네, 통영해양경찰서는 어제 오전 여덟 시 이 분경 거제시 남부면 해금강 십자동굴 내부에 고립될 수영동호회 회원 이십삼 명이 고립돼 전원 구조했다고 밝혔습니다. 고립자 이십삼 명은 수영동호회 활동차 해금강 인근 해상 활동 중 십자동굴에 고립됐습니다. 고립자 중 두 명이 경미한 부상을 당해 회원들이 일일이를 통해 해양경찰 상실로 신고했으며 신고를 받은 통영해경은 이날 오전 여덟 시 이 분 경비탐정 및 인양구조 등 통영구조대를 현장으로 급파했습니다. 통영해경은 오전 아홉 시 십사 분경 스물세 명 모두 구조했으면 구조된 동호 회원들은 모두 건강 상태는 이상이 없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한영신문 김영길 기자였습니다.
태풍 장미가 지금 남해안에 상륙해 경남 내륙지방을 관통하고 있습니다. 태풍으로부터 안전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영신문 뉴스투데이 안대식이었습니다.